충남 홍성 예산 국회의원 출마한 양승조 전 충남 도지사이면서 국회의원 4선을 지낸 양승조 후보 지지연설에 취재를 왔습니다.
80만 개가 넘는 기업 중에 3천억 이상의 영업이익을 남기는 기업 재작년 기준 104개에 불과했습니다. 2천만이 넘는 가구 중에 공시지가 9억 원이 넘는 고가 주택 100만 채가 되지 않습니다.
양승조 지사는 노인 어르신들이 잘 사는 복지마을을 만들겠다는 공약을 세웠습니다.
이러할 때인데 윤석열 대통령께서 집권하고 제일 먼저 한 게 뭔지 아십니까?
양승조 지사는 첫째 공약으로 노인들 어르신이 잘 사는 마을로 했다는
104개에 불과한 대기업을 위해서 법인세를 깎아줬습니다. 100만 채도 되지 않는 고가주택, 공시지가 9억 원이 넘는 살고 있는 사람을 위해서 종부세를 깎아줬습니다.
공약을 삼아서 노인들한테 많은 정책을 세워서 잘 사는 노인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실천
이렇게 대기업을 위한 법인세 인하,
지사라는 평을 듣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고가되는 고가주택 살고 있는 종부세 인하, 이게 얼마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앞으로 더 좋은 복지 잘 사는 홍성 예산이 될 수 있게끔 많은 분들이 바라보고 있는 국회의원 양승조 취재를 하였습니다.
집권 첫 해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무려 13조 9천억의 대기업 관세와 부대감사를 했습니다.
다음 취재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